안녕하세요. 오늘은 리도다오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예, 리도다오 코인은요. 2023년에 상장된 코인이고요. 오늘 5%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제가 도움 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깐요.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밀레이 아르헨티나 대통령 민코인 사기 의혹으로 어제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렇게 급락이 나왔는데요. 니도다우 코인도 어제 하락에 이어서 오늘까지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혹시 이 코인 이제 끝난 거 아니냐고 연락들을 많이 주셨는데 우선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희망을 드리자면요. 이 코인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 최근에도 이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시킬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 드릴 만한 이 정보를 들고 왔는데요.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 이번엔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 이런 정거점 부근 그냥 뚫고도 최소한 10배 이상은 우습게 오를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거든요. 그래서 제발 본전에서 탈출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 5630 3259 문자 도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순서대로 전달드릴 예정인데 영상 보시는 도중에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좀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며칠 전에 제가 리도다오 코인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 이 목표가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정말 충격적이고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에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 놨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곳에 다 들어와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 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번호는요, 010 5630 3259 문자 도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정보는 돈 날가는 거 아니라 맞습니다죠? 부담 갖지 마시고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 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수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요, 리도다우 코인이고요. 정보 무료입니다. 010 5630 3259 문자, 도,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